뭐해? 뭐해, 아빠?
하린이 배고파?
뭐 하냐고?
이거 동영상 찍는데 우리 그냥?
그냥 그냥. 왜 지금? 왜 지금? 배고파.
배고파? 뭐 사갈까? 뭐 먹을 거야?
여기에 맛있는 거 있어.
뭐해? 그거 뭐 있는데?
과자 있어.
그거 먹어. 너 잘 거야? 잘 자.
아니, 내가 뜯어.
미나리는?
여기.
뭐 먹을 건데?
이거 초코, 초코파이.
그 뭐야?
초코파이.
초코파이?
아빠 저기 우리랑 똑같은 텐트.
어디? 아, 저 멀리? 응. 쭈니는 어디로 갔어?
저기 있을걸, 저기 아빠. 아빠 나 경준이한테 가볼래.
그럼 가자. 시- 하린이도 신발 신-
께서는 세종호수공원 내 송담만리 카페로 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. 호수공원 관리센터에서
여기?
응.
안내방송 드립니다. 김연서 어린이가 부모님을 찾고 있습니다. 김연서 어린이 부모님께서는 세종호수공원 내 송담만리 카페로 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
빨리 와.
여기? 나부터 먹을래, 빼줘. 시원한 물.
아까 먹던 거 있는데? 밑에 잡아봐.
음.
두 손으로 꽉.
아, 오!
잠깐만, 아직 안, 안 열렸어. 됐어.
응, 됐어.
왜 규림이 안 오냐?
니만 왜 규리맘은 안 나냐? 왜 규리맘은 안 오냐? 아빠 한번 날려봐. 날려봐. 아, 아 누나가 날려볼래.
아빠 켜줄게, 그러면.
내가 킬 건데. 자, 이렇게 앞에요?
응?
이렇게 앞에요? 엄마.
봐봐. 아니? 이렇게. 아, 이렇게.
아니 이렇게 이렇게가 앞에.
응.